내가 사는 동네에는 동굴이 하나 있다. 그것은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을 가운데를 지나는 철도를 건너기 위해서 그 아래를 굴로 만든 인공굴이다. 어릴 때 누군가에게 들은 바로는 일제강점기 때 경부선이 지나가며 만들어졌다고 한다. 그곳은 그렇게 넓은 굴이 아니었기에 자동차는 들어갈 엄두도 내지 못했는데 자전거까지도 통행금지 안내판이 있을 정도였다. 게다가 비라도 내리면 동굴 중간중간에 비가 새서 지나갈 때 옷이 젖지 않기 위해서는 물이 떨어지는 타이밍을 잘 맞춰서 지나가야만 했다. 물론 지금은 공사로 확장이 되어서 자동차가 지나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. 이 이야기는 동굴이 확장되기 전 내가 학생이었을 때 이야기다. 어느 날 친구와 함께 그 동굴을 지나가려고 할 때였다. 그때 맞은편에서 할머니 한 분이 우리를 향해 걸어오고 계셨다. 이윽고 할머니가 친구와 나를 지나쳐서 서너 걸음쯤 더 가셨을 때
어이, 학생.
동굴 안은 소리가 울리니까 우리 뒤에 누군가 또 들어왔다면 발자국 소리로 알 수가 있었을 것이다. 하지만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던 우리는 할머니가 당연히 우리를 부르신 거라 생각하고 걸음을 멈추었다. 나와 친구는 할머니와 마주본 상태로 섰다. 난 우리가 혹시 흘리고 간 물건이라도 있는 건가 싶어서 어두운 바닥을 내려다보았다. 그때 할머니가 우리를 향해서 오라는 듯이 손짓을 하신다. 내가 다가가려 하는 순간 친구가 팔꿈치로 나를 쿡 찌르는 것이다.
야, 가자.
그러더니 친구는 앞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. 친구와의 거리가 멀어지자 난 보폭을 크게 해서 거리를 좁혔다.
야, 니 왜 그러는데? 저 할머니가, 어?
그렇게 뒤를 살짝 돌아본 나는 말을 잇지 못했다. 돌아본 그곳엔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다. 그 짧은 순간에 할머니는 완전히 사라져버렸고 내가 잠시 상황 파악을 못해서 멍해지자 친구가 나를 또 한 번 툭 하고 쳤다.
가자.
친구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. 그리고 나는 돌아올 대답이 무서워서 아직까지도 그날의 진실을 물어보지 못하고 있다.